최근 한국 야구계를 충격으로 몰아넣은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메이저리그에서 9시즌 동안 93홈런을 기록한 거물급 강타자 요안 몬카다 29가 KBO 리그에 대한 진지한 관심을 표명하며 한국 구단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이다. 쿠바 대표팀으로 프리미어 12대회에 출전한 몬카다는 경기 중에 한국에서 활약할 가능성에 대해 직접 언급하며 KBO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평가전에 참여한 몬카다는 아직 한국 팀들과 계약은 없지만 KBO 리그에서 뛸 마음이 있다 고 말하며 화제를 모았다. 이 깜짝 발언에 이어 복수의 KBO 구단 외국인 스카우트들이 몬카다를 포함한 쿠바 선수들을 면밀히 살펴보는 모습이 목격되었다. 평가전 현장에서는 몬카다의 타격 능력과 수비력을 평가하는 스카우트들이 그의 행보에 큰 관심을 보였다. 몬카다는 과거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7천만 달러, 한화 약 962억 원에 달하는 계약을 맺으며 빅리그에서 화려한 커리어를 쌓아왔다. 하지만 올해 부상으로 인해 단 12경기 출전에 그치며 부진한 모습을 보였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몬카다는 현재 부상에서 거의 회복했다며 KBO 무대에 도전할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다. 그의 발언은 단순한 호감 표시가 아닌 진지한 의사로 해석되며 한국 구단들의 구애가 있을 경우 실제 계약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암시했다. 몬카다와 계약이 성사될지 여부는 그의 부상 회복 상태에 달려있다. KBO의 한 스카우트 관계자는 몬카다의 부상이 어느 정도 걸림돌이 될 수 있다고 전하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지만 만약 그의 몸 상태가 100% 회복된다면 KBO의 새로운 강타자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다. 한편 몬카다는 부상 회복을 위한 개인 훈련을 꾸준히 이어가며 완전한 회복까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지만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다고 강조했다. 이러한 회복 의지와 열정을 통해 KBO 팬들에게 그가 한국 무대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에 대한 큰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다. 비록 평가전에서 무안타로 그쳤지만 수비에서 보여준 몬카다의 클래스는 여전히 빛났다. 한국 공격을 저지하는 멋진 수비를 통해 몬카다는 자신의 실력을 입증했다. 관중들은 그의 수비 하나하나에 열광했고 경기 후에도 그의 존재감에 대한 이야기가 끊이지 않았다. 그야말로 한국 야구계의 큰 별이 떠오를 준비를 하고 있다는 평가가 쏟아졌다. 몬카다는 KBO 리그를 목표로 삼고 있는 한국 선수들에게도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미국 무대에 서기 위해서는 자기 희생과 철저한 훈련이 필수다라고 강조하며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노력할 때 진정한 프로야구 선수로 빛날 수 있다고 조언을 건넸다. KBO 리그에서 뛰고 싶어하는 젊은 선수들에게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큰 자극이 될 것으로 보인다.
몬카다의 등장, KBO 리그의 판도를 흔들 수 있을까? 몬카다의 발언이 있은 후 KBO 리그는 혹시 정말 요안 몬카다가 한국에 올까? 라는 기대와 추측으로 뜨거워지고 있다. KBO 리그의 여러 팀들이 이미 그의 행보를 주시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면서 실제 계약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 그가 만약 KBO 리그에서 뛰게 된다면 이는 단순히 외국인 선수가 추가되는 수준이 아니라 리그 전체의 판도를 흔들어 놓을 수 있는 사건이 될 것이다. 그의 타격 능력은 물론 경기에서의 경험과 존재감까지 고려했을 때 KBO 구단들은 그의 합류가 팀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 평가하고 있다. 최근 KBO 리그는 해외 스타 선수들이 관심을 보이는 무대로 자리 잡고 있다. 과거에는 외국인 선수들이 은퇴를 앞두고 마지막 활약을 펼치는 리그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이제는 메이저리그 출신 선수들도 KBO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다. 요안 몬카다 역시 KBO 리그에서의 활약을 새로운 도전으로 삼고 있어 이러한 경향을 더욱 강화할 가능성이 크다. 쿠바 대표팀 소속으로 프리미어 12에서 활약 중인 요안 몬카다. 그의 발언과 경기력은 KBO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다. 몬카다가 진정으로 KBO 리그에 합류하게 된다면 이는 KBO 역사에 남을 만큼 충격적인 사건이 될 것이다. 최근 삼성 라이온즈의 박진만 감독이 쿠바 출신의 야구 선수 요안 몬카다의 영입에 대해 공식적으로 언급하여 팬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박 감독은 몬카다의 영입이 팀에 미칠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언급하며 그의 뛰어난 경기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몬카다는 메이저리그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삼성 라이온즈의 라인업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박 감독은 몬카다는 뛰어난 배팅 기술과 강력한 파워를 지닌 선수로 우리 팀의 공격력을 한층 더 강화할 수 있는 자원이라며 그의 영입을 강하게 지지했습니다. 이어 그의 경험과 리더십이 팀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믿는다며 몬카다가 팀의 중요한 일원이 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박 감독은 몬카다의 스윙 메커니즘과 필드에서의 판단력이 매우 뛰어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스트라이크 존을 정확하게 읽고 상황에 맞는 적절한 선택을 할 줄 아는 선수라며 이러한 능력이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전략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박 감독은 몬카다의 훈련 태도와 팀워크를 강조했습니다. 몬카다는 훈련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며 팀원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는 선수라고 말하며 팀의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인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 감독은 몬카다의 영입이 팀의 성적 향상에 기여할 것이라고 확신하며 팬들에게도 많은 응원을 부탁했습니다. 앞으로 몬카다와 함께하는 경기를 통해 그의 능력을 직접 확인하시길 바라며 삼성 라이온즈의 새로운 시즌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말로 인터뷰를 마무리했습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